네. 자, 납치극의 키를 쥔 핵심 준성 역의 유승호 배우입니다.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까? 네. 새 인생을 다짐하기가 무섭게 납치극에 휘말리며 격한 감정 변화와 고뇌를 겪습니다. 정면도 봐주시고요. 네, 가벼운 손인사와 함께 영의 베테랑 배우로 자리매김한 유승호 배우가 삶의 벼랑 끝에 선 청춘으로 거친 매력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른쪽도 자연스럽게 시선, 네, 변화 부탁드리고요. 유승호 배우의 새로운 연기 변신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기자님들 이른 시간에 함께해주고 계신데 하트로 애정 표현 어떨까요? 네. 아, 이거나 이거나 볼하트도 좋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왼편도 자연스럽게 시선 보여주시고요. 네, 오른쪽에 있는 우리 기자님들께까지 귀엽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유승호 배우였습니다. 네, 잠시 무대 아래에서 기다려주시고요. 다음은 김동휘 배우님의 촬영입니다. 우리 김동휘 배우님 무대 중앙으로 역시 모십니다. 청룡 신인상으로 단숨에 라이징 스타로 발돋움한 배우죠. 네, 역시 왼쪽부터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납치극의 주동자 의대생 재효 역을 맡아 냉철하고 긴장감 넘치는 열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정면으로 또 시선 변화 부탁드리고요. 돈과 관련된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 우발적으로 친구를 납치하게 된 재효가 후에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까요? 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이를 연기할 김동휘 배우에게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리 김동휘 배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은 유수빈 배우님 모시고 촬영 이어갑니다. 자, 매 작품 대중들에게 눈도장을 아주 꽝꽝 찍으면서 믿고 보는 배우로 등극한 우리 유수빈 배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무대 중앙 서주시고요. 역시 왼쪽부터 시선 처리 부탁드립니다. 주로 순박한 역할을 맡았던 그가 이번에는 반전의 모습을 가진 부잣집 아들로 변신합니다. 정면도 봐주시고요. 네, 거래에서 납치극의 인질이 된 희생양 민우 역을 맡으며 사건의 스케일을 확장시키는 히든카드로 활약할 예정이라죠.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이번엔 어떤 연기로 대중들을 사로잡을까요? 너무 기대됩니다. 네, 귀엽게 하트 괜찮으시겠습니까? 오늘도 예, 정말 우리 거래에 대한 많은 응원으로 우리 기자님들께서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수빈 배우였습니다. 자, 다음은 이주영 배우님의 촬영 있겠습니다. 이주영 배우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무대 중앙으로 모실게요. 아, 오늘 또 이 의상과 이 attitude가 역할에 꼭 들어맞습니다. 한계 없는 연기 스펙트럼의 소유자로 호평을 받는 우리 이주영 배우입니다. 역시 왼쪽도 한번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납치극의 유일한 목격자이자 경찰 준비생 수완으로 분해 새 친구의 납치 사건을 쫓을 예정인데요. 정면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예측 불허한 스토리에 힘을 더할 이주영 배우의 새로운 모습 또 어떨지. 아, 귀엽습니다. 왼쪽도 시선 처리 부탁드리고요.
역시 우리 이주영 배우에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오늘 너무나 멋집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주영 배우였습니다. 자, 다음은 어, 우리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의 수장이시죠. 이정곤 감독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역시 무대 가운데 위치해 주시고요. 자, 거래를 통해 백억 납치 스릴러를 탄생시킨 우리 이정곤 감독님입니다. 네, 역시 왼쪽부터 시선 부탁드리고요. 이정곤 감독의 장점이죠. 납치극에서 시작된 힘있는 스토리텔링, 또 센스 있는 연출력까지. 자, 오른쪽도 시선 변화 부탁드리고요. 자, 과연 이 청춘들이 겪는 감정과 관계 변화를 거래에서 어떻게 보여줄지 가볍게 손인사도 좀 부탁드려볼까요? 예, 조금은 딱딱해 보일 수 있어서 예, 귀엽게 손인사. 네, 좋습니다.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감독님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깐 기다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번엔 유승호, 김동휘, 유수빈 배우님 우리 세 친구의 단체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세 배우분 다시 무대 위로 모십니다. 네. 자, 이렇게 세 분 네, 무대 중앙으로 예 모셨습니다. 역시 시선을 함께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왼쪽부터 좋습니다. 자, 어, 이 거래 불가한 잘생김으로 어제 이곳 부산의 가을밤을 아주 환하게 만들었죠. 정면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정면도 손인사 한번 함께 해주시고요. 야, 이거 뭐 부국제 레드카펫을 방불케 합니다, 지금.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아, 사실 뭐 굉장히 막역한 친구거든요. 예, 뭐 시원하게 어깨동무 한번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정면도 한번 보고, 예, 이렇게 오늘의 친구가 내일은 인질이 되고, 예, 납치범이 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에서 펼쳐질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주영 배우님 함께 모시고요. 네 분 촬영할게요. 세 분 잠시 무대에 대기해 주시고요. 네, 이주영 배우님과 함께 네 분 촬영 또한 이어가겠습니다. 자, 아, 보고만 있어도 정말 흐뭇해지는 아, 포샷입니다. 네, 왼쪽부터 봐주시겠습니까? 왼쪽부터. 네, 가볍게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이어서 정면으로 시선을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멀리 계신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볍게 손인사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정면 보면서 귀엽게 손하트 갈까요? 미니 하트. 네. 예, 우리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는 예, 굉장히 조금 백억 납치 스릴러지만 예, 우리 제작 발표 현장만큼은 이렇게 달달합니다. 자, 이제 우리 감독님 함께 모시고 또 단체 촬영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네 배우분과 함께 과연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 갔을지 우리 감독님의 손끝에서 탄생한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 너무나 기대됩니다. 역시 왼쪽부터 네, 함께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으로 자연스럽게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아, 정면 봐주시겠습니까? 정면. 정면. 네, 정면 보시고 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 화이팅! 둘, 셋, 화이팅! 좋습니다. 아유, 화이팅의 기를 불어넣습니다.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가 내일이면 공개됩니다. 네. 자, 저희가 준비한 판넬이 있거든요. 예, 이 판넬을 들고 또 함께 사진 촬영을 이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귀여운 포토 판넬이에요. 네. 자, 역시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이번엔 정면부터. 자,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가 드디어 내일이면 많은 분들 앞에 공개가 됩니다. 자, 왼쪽도 예, 시선을 봐주시고요. 몸을 살짝 틀어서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으로 몸을 예, 틀어서 또 한번 봐주시고요. 네. 정면 멀리 계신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볍게 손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되셨나요, 기자님들? 고맙습니다. 여기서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들이 만들어갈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거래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너무나 기대가 되시죠? 너무 저도 너무.